민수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제가 먼저 일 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매를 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함께 읽습니다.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어제 본문에서 특히 후반부에 기업 분배를 담당할 지파별 지휘관 리스트에 빠져 있었던 지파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그들에게는 따로 분배할 기업을 주시지 않고 한, 그들에게는 특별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십니다. 바로 다른 지파들로부터 거주할 성읍과 목초지들을 떼어서 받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입니다. 일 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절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육 절로 가시면 레위인들이 받은 성읍들 그 개수가 나오는데요. 도피성이 여섯 성읍, 그 외에 사십이 성읍, 도합 사십팔 성읍입니다. 지금도 혹시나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레위인들이 받은 땅이 얼마야 궁금하신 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추산해본 학자에 따르면 전체 면적, 가나안 땅에서 레위인들이 받은 그 면적, 그 전체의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된다, 그렇게 보는 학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처음부터 분배 작업이 시작되는 처음부터 하나님은 레위 지파의 몫을 따로 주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레위 지파를 대표할 지휘관도 세우실 수 있으셨고요. 그런데 처음부터 레위 지파는 분배 작업에서부터 제외되었습니다. 그리고 분배가 확정된 기업이 주어진 다른 지파들로부터 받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특별한 원리를 심어주셨는데요. 그것은 공동체가 서로를 챙기고 책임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원 또는 후원하에 살게 하셨습니다. 반대로 레위인들은 이스라엘의 도움 받고 이스라엘을 의존하며 그렇게 건강한 의존 가운데 살게 하셨습니다. 관련해서 십일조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십일조는 하나님께 드린 것이면서도 회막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의 몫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렇게 공동체 전체가 다른 일부 내지는 소수 레위인과 백성들의 생활을 책임지도록 하나님 처음부터 그렇게 디자인하셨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러한 체계가 잘 지켜지지 않는다면 레위인들은 일상에 큰 타격을 받습니다. 이 공동체의 원리가 잘 유지되지 않는다면 레위인들의 삶 역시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그들의 삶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인들의 삶과 일상이 무너진다는 것은 곧 그들이 주로 집례하는 제사와 같은 예식, 그런 종교 예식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의 믿음이 흔들리고 무너져 내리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 지나 사사기 때 레위인들을 돕는 공동체의 이 원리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위인들 가운데서도 일종의 부익부 빈익빈 같은 상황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한 레위인에게는 있어서는 안 되는 첩이 있었습니다. 사사기 십구 장 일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또 이와는 반대로 살 길을 찾아 거주지를 찾아 나서야 하는 레위인도 있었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 칠 절을 읽어드립니다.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팔 절인데요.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이 레위인이 속한 그 지역에서 이 레위인을 잘 돕고 섬겼더라면 거주할 곳을 굳이 떠나 살 곳을 찾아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이 스토리 가운데 끔찍한 그 사건의 단초가 되는 일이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제가 사사기 십칠 장 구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미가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이어지는 십 절에 보면 미가가 그 레위인을 자신의 개인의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이 씁쓸한 장면인데요. 이스라엘 전체를 대신하고 대표하는 그 레위인, 공동체 전체를 위하여서 회막에서 봉사하며 사역하는 그 레위인이 한 개인과 가정의 제사장이 되는 일종의 연봉 협상을 합니다. 서로가 윈윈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전체 종교 시스템과 공동체 시스템의 붕괴의 단면을 보여줍니다. 사실 이러한 레위인들을 위한 공동체의 제도를 목회자에게, 오늘 현대 교회가 지원하는 목회자에게 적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목회자에게로 국한하여 적용하고 싶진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각자 도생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십시일반, 정확하게 얘기하면 십일조 일반, 열 사람이 이스라엘, 이스라엘로 치면 열두 지파가 한 숟가락씩 밥을 보태면 한 사람, 레위인, 그리고 레위인 외에도 고아와 과부와 객들, 한 끼 양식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줄 것이 어렵지 않게 마련됩니다. 지금 이 땅의 정부의 복지 정책, 또 공공기관의 역할과 별개로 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뜻을 모아 일부의 거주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또 일부 사람들의 생활의 문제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이 땅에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낸 사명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밟기도 전에 명하셨던 공동체의 원리입니다. 그 정신은 여전히 아름답고 유효합니다. 그 공동체 서로가 서로를 세우는 이 원리가 우리 가운데도 아름답게 구현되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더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것 중에 두 번째는 도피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참고로 도피성은 내일 본문에도 연결되는 요소들이, 요소이기 때문에 오늘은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도피성이라는 제도는 사기, 살인한 자를 위한 일종의 안전지대, 보호구역 같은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피하는 곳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그리고 십오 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부지 중에 살인한 자라는 표현이 또 나옵니다. 십오 절 제가 읽습니다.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그리고 뒤에 이어지는 본문들을 보면요, 이 도피성에 예외되는 사례가 나옵니다. 도피성이 있지만 모든 살인자들을 위한 곳이 아니라 고의적으로 또 특정 범행 도구로 살인을 일으킨 사람들은 도피성 피해도 그 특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살인자는 반드시 그 죗값을 감당하게 하라는 말씀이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쭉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을 이 도피성에 관한 말씀을 또 어떤 분들은 사형제도를 옹호하는 그런 근거구절 정도로 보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보는 것은 조금 곤란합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을 죽이는 문제, 그 살인의 문제, 그리고 그 살인한 사건을 해결하는 문제를 성경에서 특히 하나님께서 세심하게 다루신다는 것 주목할 필요가 있고, 당연한 질문이지만 왜 사람을 죽이면 안 되는가? 왜 사람을 죽이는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말씀을 하시는가? 실은 이유를 따져볼 필요조차 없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성경적인 분명한 답을 갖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구 장 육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살인하면 안 되는 것, 따져볼 필요도 없이 당연한 것이지만 우리 믿는 이들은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지으신 존재가 사람이고 내 옆에 있는 이웃이라는 것, 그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살인은 절대 안 됩니다. 그러나 단순 살인이 아니라 잔인무도한 끔찍한 살인 사건들이 뉴스로 보도됩니다. 심지어 부모가 자식을, 거꾸로 자식이 부모를, 연인끼리, 또 심지어 아무 연관도 없는 일을 그렇게 죽음으로 몰아갑니다. 우리와는 너무 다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 더사랑 공동체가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백 년 이어져 가도 이런 끔찍한 사건들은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으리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다만 이 도피성의 원래 취지처럼 부지 중에 살인한 자, 불의의 사고로 애매히 가해자가 되어 피해자도 힘들고 피해자 못지않은 고통 가운데 있을 그런 가해자들을 위한 특별한 곳 도피성. 실제 사람의 목숨이 끊어지는 살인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저도 그렇고요. 우린 누군가에게 뜻하지 않은 가해자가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수요기도의 설교 제목이 말의 지혜인데요. 이 말 한마디로 누군가에게 비수를 찌르는 것 같은 가해를 입힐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설교자인 제가 이 설교하는 강단에서 전하는 메시지가 일부 성도님들께는 그런 아픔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도 우리 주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우리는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야 할 때는 상징적으로 받고, 상징적으로 받아야 할 계시록 같은 말씀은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이단에 빠지는 오류를 범합니다. 이 말씀 우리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과장해서 하신 말씀일까요? 이 말씀에 따르면 저도 살인 전과가 있는 범죄자입니다. 또 앞으로 우리 언제 어디서 누군가에게 해를 입힐지 모를 사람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구약의 도피성을 마련하셨듯이 우리에게도 도피할 길을 열어주셨는데요. 이 말씀하신 예수님 바로 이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주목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우리에게 이 작업이 절실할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익숙하지만 그 전에 해결해야 할 혹은 내가 입힌 아픔으로 인하여서 고통 가운데 있는 그런 형제가 생각나거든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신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순서는 내게 오기 전에 그 형제와 화목하라. 그 형제의 아픔을 만져주고 사과하라. 그 후에 나에게 오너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말씀 맺습니다.
성경적으로 우리의 참 기업이자 우리의 참 피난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애매히 누군가에게 아픔을 가해자가 되든 아니면 우리 가운데 켜켜이 쌓여있는 아픔들이 우리를 무너지게 하든 주님 앞을 피난처 삼아 나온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친히 품으시고 우리 아픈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께서 피난처 되시는 그런 은혜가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제가 읽어드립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그 공동체의 원리에 따라 우리 더사랑 공동체를 통해 누군가는 살 길을 찾고 누군가는 살 소망을 얻는 은혜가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그런 원리들, 규칙들, 이스라엘 가운데 일종의 입법부, 사법부가 나와서 그들이 마련한 제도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 민수기를 읽으면서 기억할 것이 중요한 것 하나가 있는데요. 거의 모든 제도들과 말씀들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공동체에게 부여하신 의무이자 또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 마음을 붙들고 우리 교회가 이런저런 방편들을 마련하고 회의와 논의를 거쳐서 꺼내는 방법들, 그것도 우리가 지켜나가는 것들도 의미가 있겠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가 받들 만한 귀한 공동체를 살리고 누군가를 살리는 그 방법과 방안들, 그 정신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순종함으로 우리가 그것을 이 땅 가운데 맞게, 이 시대에 맞게 아름다이 구현함으로 이 기도 제목대로 누군가는 적어도 한 명은, 우리 성도 이백 명이라고 한다면 십일조로 치면 스무 명인데요. 스무 명이 아니라 두 명이라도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살 길을 찾고 살 소망을 얻는다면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기쁨, 기쁨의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도록, 우리가 그렇게 사용되도록, 또 그런 살 소망이 필요한 이들, 살 길이 막막한 이들이 우리 주위에 있다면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해 달라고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각자 알아서 자기 갈 길을 찾아 살아가는 이 세대와 달리 서로의 삶을 부지런히 살피고 돌아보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각자가 조금씩 보태고 떼어내어서 레위인들을 챙기고 자신의 기업이 없는, 물려받을 기업이 없는 자들을 돌아보고 또 섬기고 또 과부와 고아들을 챙기고 살피게 하신 주님, 그 공동체의 아름다운 원리가 우리 가운데도 적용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섬겨달라, 그렇게 이기적으로 이 말씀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가진 것이 없고 기업이 부족하고 그렇게 살 길이 막막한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남을 위해서 콩 한 쪽 내어놓는 그런 우리네 정서와 마음이 하나님 말씀이 있다 있음을 보고 보니 하나님, 우리가 넉넉하든지 부족하든지 많든지 적든지 하나님 항상 떼어서 다른 사람을 위한 것 몫으로 남겨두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것으로 하나님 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수요기도회가 있는데요. 수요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기도의 문이 열릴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분명 들으시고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기도를 통해 지금도 누군가에게는 막혀있는 전혀 열리지 않을 것 같은 삶과 인생의 활로가 활짝 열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락방 가운데 말 못할 고민과 아픔으로 다락방 순장님과 순원들에게도 나누지 못할 어려움을 홀로 싸매고 있는 그런 지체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모든 이들의 마음의 문도 열리고 혼자 고군분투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선물처럼 주셨음을 믿고 공동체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인생의 모든 길들이 열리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우리 수요기도의 기도를 사용해 주시고 오늘 인도하실 담임 목사님 그렇게 사용해 달라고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실 때 우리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함께 기도하고 각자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새벽 제단을 쌓고 또 오늘 저녁 수요 기도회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살고 또 조금은 지치고 힘에 빠졌으나 그래도 주님 앞에서 힘을 얻을 것을 기대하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또 주님 이름 부르짖을진대 아버지, 우리의 기도의 문이 열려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박함과 간절함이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일으켜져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정말로 절박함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 쏟아내며 아뢰야 함에도 아뢰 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함 가운데 주저앉아 있는 이들이 분명히 있는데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막혀있는 삶의 활로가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막막한 이들 가운데 하나님 병원의 진단 앞에 하나님 눈앞이 캄캄해지는 우리 가정들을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이 시대의 의학으로 의학, 의술로도 쉽게 해결되지 않는 몸의 병과 마음의 질병을 안고 숨어드는 자들, 하나님 홀로 모든 문제들을 감당하려고, 홀로 경제적인 부담을 하나님 홀로 이 삶의 무게감들을 짊어지고 가려고 하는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들이 자신의 골방으로 숨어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기도하며 함께 살아가도록 붙여주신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서 그들이 힘을 얻고 또 삶의 길을 얻고 주님 붙들고 나아갈 소망을 얻고 피난처 되시는 주님, 그 주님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계심을 보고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